월요묵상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사랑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말하고 있어요. 시기한다는 건 뭘까요? 시기한다는 건요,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는 거예요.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. 성경에서 가장 먼저 이 시기하는 마음을 보여준 것은 바로 가인이었습니다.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준비하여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. 4절을 보니까요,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아주셨대요. 근데 5절에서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. 정상적이라면 그 다음 나와야 할 내용은요, 가인이 생각하는 거죠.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을까? 나에게 부족한 건 무엇이었을까? 돌아보며 회개하고 변화되는 모습이 나와야겠죠. 하지만요, 가인은 아벨을 시기했어요. 아벨의 긍정적인 부분들을 보려고 하지 않았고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그것이 결국 미워하는 마음까지 가게 된 거예요. 창세기 4장 5절, 매우 화가 나서 안색이 변했다라고 되어 있고요. 그 결과 어떻게까지 이어지게 되죠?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. 이처럼 누군가를 시기하는 것은요, 너무너무 좋지 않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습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건 시기하지 않는 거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시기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? 바로 내가 받은 사랑에 만족하는 것입니다. 누군가 받은 사랑, 누군가 받은 은혜에 우리가 질투하고 시기하기, 인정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기 이전에요, 내가 받은 사랑을 먼저 기억하는 거예요. 우리가 받은 사랑, 가장 큰 사랑 뭐죠? 내가 받은 사랑, 바로 하나님께 받은 사랑, 즉 십자가의 사랑인 것이죠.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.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이 무엇이 있을까요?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무엇이 있을까요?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. 이것보다 더 큰 은혜와 사랑은 있을 수 없는 것이겠죠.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인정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있는 마음, 질투하고 있는 마음이 있나요? 먼저 내가 받은 사랑을 기억해 보세요. 그 사랑을 기억했을 때 나는 그보다 더 나에게 주어진 사랑이 은혜가 없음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이 사랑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두 가지입니다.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을 기억하는 것이에요. 아, 나는 이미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지. 하나님의 자녀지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그렇기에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야지. 시기하지 않으며 남을 인정해주고 높여주며 그 사람의 잘한 것들, 그 사람이 받은 은혜들을 축하해주며 살아야지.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입니다. 이것이 언제 가능하다고요? 바로 내가 받은 사랑에 만족할 때, 감사할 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오늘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어요. 시기하지 않는 사랑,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모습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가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